여호수아 22장은 요단 동편 지파들이 사명을 완수하고 각자의 기업으로 돌아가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이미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형제 지파들을 위해 끝까지 전쟁에 동참했습니다. 이 순종은 조건부가 아니었고, 자신의 안락함보다 공동체의 사명을 우선해 둔 충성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헌신을 인정하며 평안히 돌아가도록 허락합니다. 이별의 순간 여호수아는 전리품보다 더 중요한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말씀을 따라 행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붙어 살라는 권면입니다. 전쟁을 마친 뒤에도 믿음의 태도는 멈추지 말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평안의 때가 신앙을 지키기 더 어려울 수 있음을 아는 지도자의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요단 동편 지파들이 돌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보상이 아니라 약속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대가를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맡겨진 책임을 끝까지 감당하는 태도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귀환을 통해 공동체를 위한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확인해 줍니다. 하나님은 충성된 순종을 기억하십니다. 사명은 끝날 수 있지만 믿음은 끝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권면처럼 신앙은 성과가 아니라 관계로 증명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사역이 끝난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계속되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일의 성취보다 주님과의 관계를 잃지 않게 하시고, 바쁠 때뿐 아니라 평안할 때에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순종의 자리를 떠난 이후에도 말씀에 붙어 살게 하시고, 제 삶이 끝까지 주님께 충성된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